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다들 바쁘게 지내고 계시죠? 아, 저도 좀 머리 <laughs> 염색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좀 양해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이 광고지로 전락한 지 좀 오래됐긴 했는데 가끔가다 사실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투자심리 위축 탓에 청약시장이 좀 잠잠해졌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올해 청약 경쟁률이 낮아졌죠. 작년 일, 사분기만 해도 사십 대 일을 육박하던 청약 경쟁률이 올해 일 분기에는 이십 대 일로 대폭 경쟁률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유는 실수요 목적이 아닌 시세 차익을 노리는 청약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수도권 같은 경우 지난 분기 약 육십이 대 일에 이르렀었는데 지금 이십일 대 일 수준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 분기 물량은 전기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는데 물량도 줄었는데 경쟁률도 함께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아무리 많은 물량을 쏟아내도 풍선효과 운운하면서 계속 청약시장은 과열돼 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 사분기에는 물량도 줄었는데 청약 경쟁률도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투기 수요가 참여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경쟁률도 떨어진 상황이 됐습니다. 투기 수요가 참여하지 못한 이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입주권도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되죠. 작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취득세 중과세의 대상이 돼요. 또 양도세 과세를 할 때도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신규 취득한 분양권 같은 경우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남는 게 없어지죠. 그렇지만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원인이 된 건 바로 거주 의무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시작이 됐고 이월 십구일 이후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실거주 의무가 부과가 됐습니다. 나중에 거주해야 되는 게 아니라 준공 나면 바로 입주를 해야 돼요. 예전처럼 전세를 통해서 충당하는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 분양받기 어려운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청약이 과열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제로 거주할 게 아닌데도 시세보다 싸다고 하니까 투자 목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인데 이월 십구일 이전까지는 투자 수요가 여전히 진입이 가능했어요. 취득세 산정 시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게 작년 팔월부터였는데 그래봤자 십 퍼센트만 내면 된다고 생각하고 시세 차익이 크기 때문에 뛰어들 수 있었습니다. 또 올해 일월 일일부터는 양도세 산정 시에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됐는데 이 경우에도 일시적인 일 가구 이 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투자 수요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월 십구일 이후부터는 준공 후 바로 입주해야 되는 의무가 생겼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전세금만큼 충당할 길이 없죠. 그 전에 조금 들어가는 돈 정도는 어떻게든 땡겨서 시세 차익을 바라볼 수 있었지만 주택 가격의 대부분의 자금을 충당할 수 있는 전세를 놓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더 이상 투자 수요가 들어오지 못하는 구조가 됐어요. 실제로 돈 있는 사람이 없죠. 돈 된다고 하니까 청약도 그만큼 뜨거웠던 건데 이제 돈 끌어올 수 있는 길도 막힌 상황입니다. 대출 규제가 강화가 되고 있죠. 차주별 디에스알 적용도 있고 대출에 대한 총량도 규제가 들어오죠. 대출이 너무나 많이 늘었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위험 신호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 각계에서는 경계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은행도 관리의 문제죠. 그동안 청약시장에 뛰어들었던 사람들, 계약금만 있으면 되는 갭투기꾼들이 많았는데 그 사람들 나머지 금액을 마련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사람들입니다. 돈 없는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빌려주지 않아요. 급증하는 가계빚에 은행들이 대출을 더 옥죄고 있죠. 가계빚 때문에 신용 위험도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역병 사태 때문에 정책적으로 기업에 대한 대출은 유예해주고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고 바젤쓰리 도입 등으로 인해서 가계한테 대출해줄 수 있는 여력은 더 줄어들었어요. 대출의 문턱은 가계대출을 중심으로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그동안 평균적으로 디에스알을 사십 퍼센트만 맞추면 됐었는데 이제 돈을 빌리는 사람 개개인별로 디에스알을 따지기 때문에 더 대출이 힘들어졌습니다. 이미 나간 대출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대출 규제는 풀어질 수가 없어요. 금융당국도 발표를 했죠. 가계부채 증가율이 역병 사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현재 팔 퍼센트대까지 올라와 있지만 내년에는 사 퍼센트대로 낮추기 위해서 가계부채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곧 규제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에요. 또 갭 투자했던 사람들은 이거 말고도 다른 다중 채무들을 지고 있죠. 특히나 전세 보증 채무 같은 경우 지금 잡히지도 않는데 이 규모가 상당합니다. 이것까지 가계부채에 포함을 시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북유럽의 복지국가들을 다 제치고 세계 최고 자리로 오를 정도로 가계부채가 쌓여 있습니다. 전세부채 거의 칠백오십 조에 달한다는 논문도 있죠. 무주택자들 집 살 수 있게 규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지만 지금 규제 완화보다 강화에 방점을 찍어서 전체 나라가 흔들리는 일을 막아야 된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말씀드렸던 문제인데 지금 막는다고 해서 이 문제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서서히 고사될 수밖에 없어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데 몇 선이나 한 정치계의 거물께서 무주택자한테는 엘티브이나 디티아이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내셨죠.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완화해가지고 사람들 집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치인들 항상 관심이 필요하죠. 이걸로 이슈몰이를 했는데 알고 하는 얘기 같아요. 총량 규제가 임박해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거 완화해준다고 해서 은행이 빌려줄까요? 기존에 집 있고 건물 있는 사람들한테도 여러 가지 따져가면서 대출해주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한테 구십 퍼센트까지 빌려준다는 것 자체가 은행의 부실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공연불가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이슈몰이는 확실히 했죠. 젊은 층한테 확 낮춰주자 하면서 구십 퍼센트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덧붙였죠. 십억에 집을 산다고 하는데 사억밖에 안 빌려주는 거라고 더 빚내서 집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젊은 사람들이 십억짜리 집을 사는 게 정상인가요? 평생 벌어도 모을 수 없는 돈이 십억인데 지금 그 가격이 우리나라 경제 상황에 맞지 않는 수준으로 올라와 있는데 그걸 빚내서 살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하는 게 정말 국민을 위한 길일까요? 이거 다 알면서 그냥 관심 받고 싶어서 이런 얘기 한 것 같아요. 청약이 시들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 또 있죠. 심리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가 위축된 것과 더불어서 이제 매수 예정자들한테는 다른 선택지가 많아졌습니다. 신고가 띄우기로 집값 띄웠다는 얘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죠. 거래 취소된 서울 아파트 오십일 퍼센트가 신고가였죠. 실제로 돈이 오갔는지 어떤 계약인지 알 수 없는 신고가를 찍은 후에 조용히 취소하는 행위를 계속해 왔는데 그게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사람들도 올랐다는 집값에 대해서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지만 서울시장 선거 이후에 여전히 언론의 띄우기는 계속되고 있죠. 역시 똘똘한 한 채라고 하면서 압구정 팔십 평이 팔십억의 신고가를 찍었다고 합니다. 재건축이 뜬다고 하고 여전히 오른다는 기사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주인공 팔십억짜리 거래에 대해서 웬일로 언론이 조사를 했습니다. 팔십억 압구정 아파트 매도인이 반도그룹이라고 합니다. 팔십억 거래된 아파트를 살펴보려고 등기부 등본을 다 떼어본 거죠. 그랬더니 매도인은 케이피디 개발이라는 법인으로 나왔습니다. 매물이 당일에 나와서 당일에 바로 거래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법인이 개인한테 판 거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법인은 팔고 다시 안 산다고 이렇게 매물을 누군가 개인이 샀습니다. 근데 이거 산 사람 바로 같은 동네 사람입니다. 같은 동네 사람이 기존 집을 오십사억에 판 다음에 돈이 부족했죠. 그래서 매도인한테 근저당권을 설정해주고 등기를 넘겨받았습니다. 매도인 법인인데 반도건설의 자회사였습니다. 반도건설 뭐 유보라 아파트 엄청 많이 팔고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게 같은 아파트 같은 층 옆집 사람이 바로 반도건설 전 회장님입니다. 반도건설 자회사가 팔십억에 집을 팔면서 이제 이 회장님 집도 팔십억이 됐어요.
이게 바로 그동안 그렇게 얘기했던 거래죠. 이렇게 집값이 올랐습니다. 다시 생각을 해보면 매도인이 건설회사 자회사고 단 하루 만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매수인은 동네 사람이라고 하는데 기존 집을 팔고도 돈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돈은 매도인이 근저당을 잡아줬습니다. 이 매도인과 매수인이 이해관계인이라면 이게 바로 자전거래죠. 그렇지만 시장에는 팔십억 거래가 찍혔습니다. 이게 기정사실화 돼서 옆집 건설회사 회장님의 집도 팔십억이 됐어요. 이처럼 우리가 의심만 했던 거래들이 하나둘씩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죠. 이러한 상황들이 사람들을 관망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가 진정되고 있죠. 이미 살 수 있는 가격도 아닌데다가 그 가격조차 믿을 수 없는 가격이 됐습니다. 그러니 관심도 없고 매수 심리도 꺾일 수밖에 없어요. 사고 싶다고 생각을 해도 돈 나올 구멍도 없죠. 계속 재건축 기대감에 집값 뜬다고 뜬다고 얘기하면서 띄우기 하고 있는데 더 이상 시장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선택지가 많아졌다고 말씀드렸죠. 대규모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요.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그리고 바로 공급으로 이어지는 유휴부지에 대한 청약이 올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지켜보고 있고 그동안 올랐다고 얘기하는 곳에서는 이제 가격의 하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호재 없는 곳이 없었죠. 지티엑스 호재, 뭐 강조망, 호수조망, 온갖 이유로 집값을 그렇게 끌어올렸는데 그런 지역들의 가격이 꺾이고 있습니다. 부르고 있는 가격은 여전히 높지만 안 팔리는 게 현실이죠. 동탄역 롯데캐슬, 동탄역 바로 옆이죠. 십이억까지 찍었다고, 그래서 주변이 십삼억에서 십오억 호가를 보이고 있는 지역인데 이 아파트 정말 동탄역에 붙어 있죠. 삼월에 십이억을 찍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마지막 거래는 칠억 팔천에 이루어졌습니다. 삼십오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이런데도 주변은 여전히 십삼억에서 십오억을 부르고 있습니다. 강동의 아파트랑 똑같죠? 고덕 아르테온이 십오억인데 동탄도 십오억을 부르고 있습니다. 아르테온 거래가 보면 십칠억, 십팔억 간다고 그렇게 했었지만 최근 들어 십오억대 거래가 많이 있었어요. 동탄역의 S급 단지 분양권이 칠억 팔천인데 지제역도 칠억 구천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지제역 칠억 구천 찍었다고 얘기한 지 이틀 만에 오억 사천 거래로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육억 삼천 찍었다는 아파트도 삼억 구백으로 가격이 내려왔네요. 또 얘기하시겠죠? 평택, 동탄 이런데 분양권 다 다운 거래하고 있다고. 지금 부동산 가격 때문에 정권의 운명이 달려있는 상황에서 서슬퍼렇게 감시하고 있는데 그럼 이거 다 추적해서 다 잡아 넣어야 되겠죠. 삼억 거래, 오억 거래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 사람들 다 범죄자고 이 사람들 다 잡아 넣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게 진실이죠?
세종도 그렇게 뜨겁다고 했는데 호수공원 조망이 되고 정부 종합 컨벤션센터가 바로 앞에 있는 이 단지의 경우도 작년 팔월에 십억 오천을 넘겼는데 올해 마지막 거래는 칠억 삼천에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층수의 차이가 있지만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동안 실시간으로 중계되던 아크로 리버파크 얘기 쏙 들어갔죠? 작년 말에 삼십칠억을 뚫어서 평당 일억도 넘어서 일억 몇천 시대에 도래했다고 그렇게 기사를 써댔었는데 지금 삼월에는 삼십일억에 거래가 됐죠. 육억이나 빠졌네요. 사십사 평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삼억을 찍어서 이제 중대형도 평당 일억이라고 했었는데 마지막 거래는 삼십육억입니다. 층수가 낮다고 하니까 그 직전 거래를 보면 삼십팔억이죠. 어쨌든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나마도 거래가 없습니다. 사십오 평도 마찬가지죠. 사십오억 찍었다고 호들갑 떤 게 몇 달 전인데 지금 삼십육억에서 삼십구억까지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이러니까 언론에서 아리팡 얘기를 안 하고 있죠. 래미안 퍼스티지도 마찬가지죠. 지은 지 십삼 년이 된 아파트도 평당 일억 가까이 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마지막 거래는 이십구억으로 가격이 빠졌어요. 그동안 오른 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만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또 가격이 떨어졌는데도 매수가 붙지 않고 있습니다. 더 떨어질 일만 남은 거죠. 청담자이 여기 거래 거의 없죠. 제가 십구 년도에 핵겨울 온다고 얘기했을 때 이십팔억이었는데 이십 년 유월에 거래가는 이십사억 육천이네요. 삼십육 평형 같은 경우 최근 거래가가 있는데 여기 십구 년 시월에 삼십이억 삼천이었는데 지금 삼십일억 오천으로 가격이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이 년 전이나 지금이나 오르기는커녕 내렸네요. 신고가 경신 그렇게 노래를 했지만 그 신고가에 대한 의심이 시장에 자리 잡기 시작을 했고 실제 여러 단지에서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사람들은 관망할 수밖에 없고 이제 주변 시세 대비 얼마의 로또라는 얘기보다 내가 이 빚을 감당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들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죠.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는데 주담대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는 상승을 했죠. 금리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적인 흐름이고 미국의 양털깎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더 빨리 올려서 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금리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청약시장도 예전처럼 뜨겁지 못하게 됐습니다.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동안 당첨되면 몇 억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개수, 말, 양 다 뛰어들었고 그들이 뛰어들 길이 막혔습니다. 그러니 청약 경쟁률이 시들해질 수밖에 없죠. 여지껏 집을 사지 않고 버텼던 사람들은 정말 내가 그 빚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제 현실적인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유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